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지금 쓰고 있는 전기 에너지들을 화력발전이나 원자력 발전이 아닌 보다 깨끗하고 친환경적인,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배출은 없고 그러면서도 우리가 일상에서 쓰고 있는 전기들을 지금처럼 풍요롭게 지속 가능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신재생 에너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기를 어떻게, 어떻게 새롭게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 것인가, 그 방법을 좀 얘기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전기가 과연 무엇이었는지 한 번 더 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잠깐 어, 여러분 수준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정전기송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건조한 겨울이면 찌릿찌릿 정전기, 스웨터를 입을 때면 정전기가 생기네. 정전기는 왜 생길까? 지금부터 알아봐. 물체끼리 마찰하면 정전기가 생겨요. 세상의 모든 물체는 양전하인 원자핵, 음전하인 전자로 구성되어 있죠. 전자는 가볍고 자유롭게 움직이죠. 물체끼리 마찰하면 전자가 옮아가요. 전자를 잃은 물체는 양전기를 띠고요. 전자를 얻은 물체 전기를 띠지요. 아침에 일어나서 찌릿찌릿 정전기, 멋지게 빗질하면 정전기가 생기네. 물체끼리 마찰해서 만들어진 정전기, 전기를 띤 대전체는 전기력이 생기죠. 다른 종류 전기끼리 끌어당기는 인력, 같은 종류 전기끼리 밀어내는 힘, 정력. 전자를 금속에 가까이 하면 어찌 될까? 금속간 전자 이동해 정전기 유도돼요. 성질다른 두 물체 마찰전기 만들어.
물체 안에 머물러서 전전기라 부르죠. 전전기라 부르죠.
어, 어떻게 수준이 좀 너무 낮죠? 근데 여러분들, 선생님 여기서 중요한 용어들 몇 개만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정전기, 정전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전기가 항상 흐르는 게 아니라 물체 안에 있다가 물체가 서로 마찰에 의해서 이 전자들, 물체 안에 있는 전자들이 다른 쪽으로 이동하는 현상들을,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는 현상들을 정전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전자들을, 전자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 계속 이동시킬 수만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전기가 되겠죠. 그래서 사실 전기의 역사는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탈레스라고 하는 고대 철학자가 고양이를 호박이라고 하는 그 당시의 보석, 어, 호박이라고 하는 그 당시의 보석으로 문질렀더니 고양이 털이 끌려오는 것, 주변에 먼지가 달라붙는 현상을 보면서 어, 이게 무엇이지? 어, 호박? 호박이 사실 고대 그리스어로 일렉트론이었거든요. 그래서 호박이라는 용어에서 전기가 electronicity, electronicity 전기 용어가 파생되어 나온 겁니다. 아, 그러면 전기의 정체는 사실 고대 철학자들은 아, 주변에 있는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그것이 발전하고 발전해서 어, 불과 한 이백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백여 년 정도에 패러데이라고 하는 아저씨가 이 전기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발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 전에는 이렇게 성질이 다른 두 물체들 간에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화학전지라든지 뭐 개구리 뒷다리를 어떤 거에 실험했을 때 반짝반짝 움직인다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 서로 다른 물질들에 의해서 전기가 잠깐 잠깐 이동하는 것을 썼었다면 이 영국의 마이클 패러데이라는 아저씨에 의해서 전기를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방법을 알아냅니다. 그럼 이 영국의 아저씨 패러데이 아저씨가 일단 모터를 발명했다고 하는데, 영국의 패러데이 아저씨가 발명한 모터를 선생님이 실험으로 좀 재현해 봤어요.
잠깐만. 원리가 뭡니까?
자,
오, 엄청, 왜 안 되지?
어, 오.
오, 된다. 오, 엄청, 엄청 빠르구만.
오, 된다 된다 외치고 있는데 보세요. 여기 지금 잡고 있는 건 뭐냐면 바로 건전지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된 클립, 그 다음 여기 똘똘똘 말려 있는 것은 구리선입니다. 이 구리선이라고 하는 구리라고 하는 전류를 잘 이동시키는 물질이죠. 그 다음 여기는 자석이 있습니다. 어, 네오디움 자석. 자석에서는 여러분 뭐가 나올까요? 네, 자기장이 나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자기장이라고 하는 힘이 존재하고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구리선으로 지금 무엇이 이동하고 있을까요? 맞습니다. 건전지에서 나온 전류, 전자들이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아, 건전지에서 흘러나온 전자들의 흐름과 전자들이 이동하고 있을 때, 그리고 전자들이 이동하고 있을 때 그 주변에 자석의 자기장이 영향을 미치면 이런 식으로
오, 되네. 오, 엄청 엄청 빠르구만.
회전하는 것을
원리가 뭡니까?
자, 원리는
누가 발견했냐면 바로 이 마이클 패러데이 아저씨가 모터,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전동기, 물론 이것도 한자 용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겠지만 더 쉽게 말하면 선풍기 안에 있는 모터를 발견한 거예요. 아, 그럼 모터 안에는 무엇이 있냐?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자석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구리선, 코일, 구리선을 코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코일과 자석에 의해서 어, 전류가 코일에 공급되면 자석의 자기장에 의해서 코일 내부로 흐르는 전자들이 서로 영향을 받아서 구리선이 뱅글뱅글 돌아가는 모터를 발견한 겁니다. 조금 더 쉽게 실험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건전지에서 전류가 흘러나오니까 이 전자, 전류는 곧 전자죠. 전자들이 운동하니까, 움직이니까 이 자석의 이 자기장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코일이 그냥 전류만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코일이 자기장에 의해서 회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럼 꼭 중요한 것 무엇? 전류와 전자와 자기장은 서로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 여기까지 노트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 그림을 옮겨 그려도 되고요. 자, 제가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코일 그림을, 건전지 그림을 그리고 그 위에 코일의 회전하는 모습을 그리고 밑에 자석을 표현하는데, 중요한 것은 자석의 자기장과 이 코일 내부로 흐르고 있는 전자들이 서로 영향을 미친다입니다. 그럼 밑에 만약에 자석을 제거하면 회전할까요? 아니요, 회전하지 않습니다. 그냥 코일에 전자가 흘러서 흐를 뿐이지. 그러면 자석만 있다고 해서 전기들이 영향을 받을까요? 아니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럼 이걸 또 간단하게 선생님이 다른 실험한 거를 보여드리면 바로 이 영상입니다. 자, 밑에 지금 은색으로 살짝 보이는 것이 네오디움 자석이고요. 여기가 건전지입니다. 건전지에서 흘러나온 전류가, 전자가 코일을 따라 이동하니까 이 이동하면서 발생하는 자기장의 영향을 받아서 뺑글뺑글 회전하는 거죠. 이것은 마치 선풍기가 회전하는 것과 동일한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각도가 좀 다른데요. 아까와 비슷한 실험 장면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를 좀 거꾸로 생각해 볼까요? 생각을 발상, 발상을 전환해서 코일과 코일과 자석 두 가지만 있으면 전기가 만들어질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코일과 자석 이 두 가지만 가지고 거꾸로 전기를 생산해내는 것이 바로 발전기입니다. 그럼 발전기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수업 중에 장난쳤지만 발전기 안에는 피카츄가 들어가 있을까요? 아니죠. 발전기 안에는 바로 무엇이 들어가 있냐면 이렇게 자석들과 N극과 S극으로 들어있는 자석들과 지금 사진이 흑백이어서 죄송하지만 이 사진 안에 있는 바로 요거 코일입니다. 이걸 실험한 영상 잠깐 보여드리면
어차피 내는 게 그 전이라서. 케이스 원.
보세요. 코일 안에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니까 이것은 지금 전류가 흐르는지를 체크하는 건데 코일 안에 자석이 막 움직이니까 자기장이 변화하니까 전류가 흐르는 장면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발전기와 모터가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영국의 패러데이 아저씨가 천팔백오십 년도에 발견했는데 그 원리를 이용해서 현대의 발전기가 완성됐습니다.
Keeping the polarity of the brushes the same to ensure undirected current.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자석 안에서 이 코일, 코일 안에 있는 전자들을 움직이려면 이 코일을 뺑글뺑글,
The other major components of a D C generator are similar to that in an A C generator. A D C generator, keeping the polarity, a keeping the polarity, keeping, keeping, a, a similar to that in an A C generator.
자, 자 이렇게 코일을 뺑글뺑글뺑글뺑글 회전하게 되니까 이렇게 전류가 흘러나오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To produce more stable current, a coil with more turns is typically used.
이것이 바로 발전기의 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보다, 자 제가 계속 화면을 넘겨서 죄송한데요. 생각보다 전기를 만드는 방법이 쉽다 어렵다? 쉽다. 어떻게 하면 된다? 코일을 코일 안에 있는 전자들이 이동하면 되는데 코일 안에 있는 전자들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그 주변에 자기장, 자기장의 변화를 일으키면 되는구나. 그럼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어, 전류라고 하는 것의 정체를 한번 적어보고 그 다음에 전류의 정체에 따라서 움직이려면, 전류를 움직이려면, 전자를 움직이려면 어떤 힘이 필요했다? 바로 자석의 자기장이 필요했다. 그럼 자기장을 아까 우리 실험 영상처럼 자기장의 변화를 막 일으키니까 코일 주변에 있는, 구리선 주변에 있는 전자들이 이동했더라. 이런 내용들을 한번 노트에 가볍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 전기의 정체를 좀 알아봤어요. 아, 전기를 만들기는 방법 어떻게 한다? 전기를 만드는 방법 바로 코일, 구리선이 있어야 되고요. 구리선에 무엇? 자석의 자기장으로 변화를 일으키면 전류가 생기더라입니다. 자, 과학 시간에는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이론적으로 깊이 배울 거고요. 기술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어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자석을 사람이 이렇게 힘을 줘서 움직이거나 코일을 막 움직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움직일 수 있을까? 그 방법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